아니, 잠깐만, 잡채가 불지 않는다고요?
야. 네. 그러니까 두고 끄고 먹어도 되는
그러니까요.
이야.
그런 잡채.
그때는 너무 맛있는데 이게 좀 저녁에 저희 남편이 들어올 때쯤이면 야, 이게 잡채 불었잖아 이런 얘기하면
맞아. 조금만 지나면.
네.
진짜 힘 빠지거든요.
네, 항상 듣는 말.
근데 그 불었잖아까지만 하면 이게 고무줄이냐 뭐냐 이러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멸치볶음에 이어서 잡채도 그렇게 조회수가 많았다고 제가
네.
얼마나 나왔나요?
들었거든요.
제가 오늘 첫 번째로 알려드릴 메뉴가 바로 잡채인데요.
네.
네.
이 제가 너튜브에서 이 잡채가 사실은 멸치볶음을 뛰어넘는
정말요?
정말요?
지금 260만 조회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
네?
네.
아니 근데 제가 듣자 듣자 하니까 우리 알 셰프님들이 저 자리에만 서면 본인 칭찬을 <laughs> 자화자찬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칭찬 저희 입으로 해드릴게요.
네.
제가 댓글을 또 봤습니다. 자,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. 며칠 전 아들 생일에 해줬는데 아들이 놀라며 지금까지 최고래요.
네.
감사합니다. 이런 댓글이 있었고 또 하나는 조카들한테
와.
아들이 놀랄 정도.
해줬는데 조카들이 이모 앞으로는 잡채 하나만 해 라고 하더라고요.
지민 씨 이런 댓글은 못 보셨어요?
무슨 댓글이요?
어떤 댓글이?
본쌤 목소리가 너무 은근 섹시해요. 그리고 너무 귀여워요.
본쌤.
칭찬 우리가 할게.
<laughs> 제가요, 그래서 제가 만든 잡채는요, 정말 엄청 쉽고
오.
간단해요?
그다음에 다 때려놓고 한 번에 만듭니다.
아, 진짜요?
우와, 진짜요?
정말 다 때려놓고 한 번에 만듭니다.
우와,
아, 진짜요?
정말.
진짜요?
네.
오, 근데 잡채 맛이 나요, 그러면?
말도 안 돼.